안녕하세요. 영화 만든 정하림입니다. 이번에는 Sony Alpha 77 DSLT 카메라의 기능 중에 하나인 제브라 패턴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처음 Sony Alpha 77 마크 2의 기능을 한번 쭉 살펴보다가 소니가 이걸 넣어줄 리가 없는데 왜 넣어주지? 했던 기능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제브라 패턴입니다. 이게 뭐냐면은 이게 실은 영상 캠코더 아니면 영상에 특화된 카메라에 많이 들어가 있던 기능인데, 저도 대학교 재학 시절에 영상을 촬영할 때 VJCam을 사용할 땐 거의 이 기능을 필수적으로 사용했을 정도로 정말 좋은 기능인데, 이게 뭐냐면은 일단은 제브라 패턴이 이렇게 여러 단계로 조정을 할 수 있어서 환경에 맞춰서 쓸 수 있고요. 이렇게 높을수록 좀 약간 감도가 좀 민감해집니다. 일단 확 보여야 되니까 한 70 정도 하고 보면은 그의 밝은 날에, 아주 빛이 밝은 날에 사진이나 영상을 촬영하게 되면은 빛이 몰리는 부분에 데이터가 날아가서 일종의 노출이 날아갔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데, 나중에 후보정이나 이런 걸 할 때 이 부분의 데이터를 살 수 없게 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. 그래서 이 제브라 패턴을 켜주면은 그 데이터가 날아간 부분을 말 그대로 얼룩말의 무늬처럼 이런 식으로 이렇게 눈으로 보여주는 기능이 바로 제브라 패턴인데, 만약 이렇게 빛이 날아갔다 하면은 노출을 조정해서 이 날아간 부분을 조정해 두는지 이런 식으로 패턴이 없어지고, 아니면은 셔터 스피드 조리개 이런 식으로 조정을 해서 이 제브라 패턴이 완전히 없어지게끔 조정을 해주면은 데이터가 온전히 보존된 사진이나 영상을 찍을 수가 있습니다. 이게 진짜 정말 좋은 기능인데, 이게 제가 알기로는 알파 99에도 없는 기능인데, 이 자신들의 캠코더에 특화된 기능을 DSLT 카메라에 넣어준 걸 보니까 이제 소니가 이제 영상 기능에 대해서 더 이상 DSLT 카메라에 야박하지 않고 DSLT 카메라도 좋은 영상을 찍을 수 있게끔 어느 정도 봉인을 푼 느낌이 좀 많이 납니다. 이런 걸 봤을 때 다음 알파 99 마크 2 카메라는 영상을 찍기에 굉장히 좋은 카메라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, 개인적으로 영상을 찍는 입장에서 이런 식의 기능 추가, 특히나 정말 좋은 기능 추가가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. 그리고 이 제브라 패턴은 영상뿐만 아니라 사진을 촬영할 때도 좋기 때문에 사진을 촬영할 때도 쓸 수 있기 때문에 이 사진을 촬영할 때 노출이 날아간 부분을 확인하고 싶을 때는 이 제브라 패턴을 켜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.